안녕하세요. 꼬끼트리입니다. 씨엠립 여행을 준비하다 보면 가장 먼저 고민되는 게 바로 호텔 선택이죠. 수백 개의 호텔과 리조트, 어디가 좋은지, 가격은 어떤지, 위치는 또 어떻게 고르면 좋을지 헷갈리기 마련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씨엠립의 주요 호텔, 지역별 특징, 숙소 유형별 장단점과 여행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선택까지 여러분에게 딱 맞는 호텔을 고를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호텔 예산의 절반은 언제 가느냐가 결정합니다. 가장 저렴한 시기는 바로 사월부터 시월, 그린 시즌입니다. 비가 온다고 해도 보통 오후에 스콜성 비가 잠깐 내리고 곧 맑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유적지에는 더 싱그러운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이 시기에는 관광객이 적어 호텔들이 대대적인 할인을 진행하죠. 반대로 십일월부터 삼월, 건기 시즌은 성수기라 가격이 가장 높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연말, 설 연휴에는 요금이 최고조에 달하니 최소 삼 개월, 가능하다면 육 개월 전 예약이 안전합니다. 씨엠립에서 호텔 위치는 여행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먼저 올드 프렌치 쿼터 앤 리버사이드 지역입니다. 식민지 시대 건축물과 고급 레스토랑, 아트 갤러리가 즐비해 우아하면서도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펍스트리트와는 조금 떨어져 있어 조용함까지 누릴 수 있죠. 럭셔리 여행을 원하는 커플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대표 호텔은 에프씨씨와 신타마니 호텔이 있으며 일 박에 백팔십 달러 정도 합니다. 다음은 씨엠립의 심장, 펍스트리트와 올드 마켓입니다. 레스토랑, 바, 쇼핑, 밤문화까지 모두 모여있는 활기찬 중심지죠. 언제나 북적이고 편리하지만 밤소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활기찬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일 박에 팔십 달러 정도 하는 골든 템플 레지던스와 이백오십 달러 이상 하는 파크 하얏트 씨엠립이 지역을 대표합니다. 세 번째는 왓보, 왓 담낙 지역입니다. 시내와 가깝지만 보다 조용하고 현지인 저구 지역의 느낌이 강합니다. 감각적인 디자인의 비로스 호텔이 이곳을 대표하죠. 이 호텔의 비수기 요금은 일 박에 팔십 달러 정도 합니다. 마지막은 샤를 데골 대로 및 육 번 국도변입니다. 넓은 부지를 활용한 리조트형 호텔이 많아 가족 단위나 단체 관광객에게 인기입니다. 대표적인 오 성급 호텔로는 일 박에 이백오십 달러 하는 소피텔 앙코르 포키트라와 일 박에 팔십 달러 정도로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사 점 오 성급 소카 앙코르 리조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koki tree 호텔은 펍스트리트에서 뚝뚝으로 단 삼 분 거리에 리버사이드 있습니다.
낮에는 활기찬 시내에서, 밤에는 조용한 강변에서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비수기 가격은 일 박에 삼십오에서 오십오 달러, 성수기에는 오십에서 칠십 달러입니다. 씨엠립의 숙소는 가격대와 성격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Tier 원, Global Luxury and Heritage Hotel. 세계적인 호텔 체인이나 역사 깊은 플래그십 호텔들입니다. 완벽한 서비스와 최고급 시설을 자랑하며 일 박 삼백 달러 이상이 일반적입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삼십이 년 개관한 래플스 그랜드 호텔, 그리고 왕실 영빈관이던 아만사라는 일 박에 이천 달러 이상 하는 최고급 호텔입니다. Tier 투, Premier Boutique and Local Brand Hotel. 이곳은 씨엠립 호텔 산업의 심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지인이 운영하거나 유명 건축가가 디자인한 호텔들로 개성과 세심한 서비스가 강점입니다. 트립어드바이저에서 세계 최고 호텔로 꼽힌 자야 하우스 리버파크. 비수기 요금은 일 방에 이백오십 달러입니다. 브랜드 인지도 대신 독창성과 맞춤 서비스로 승부하는 곳들입니다. Tier 쓰리, 중급 및 가성비 호텔. 일 박 사십에서 백 달러, 수영장과 편의시설을 갖춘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럭셔리 호텔이 부담스러운 가족여행객이나 실속파 여행자에게 이상적입니다. Tier 포, 저예산 호스텔. 일 박 오 달러부터 시작하지만 청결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자랑합니다. 온더즈 호스텔, 럭디 씨엠립은 전 세계 여행자와 교류하며 활기찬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호스텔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koki tree 호텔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 문을 연 저희 koki tree 호텔은 한국인 주인장이 직접 설계하고 시공한 호텔로 객실 열 개를 갖춘 아담한 private 부티크 호텔입니다. 캄보디아의 열대 자연과 한국의 아늑한 감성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극찬하시는 건 한식 조식입니다. 한국인 주인장이 매일 아침 직접 정성껏 준비해 낯선 여행에서도 집밥 같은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장점은 씨엠립 여행의 모든 것을 해결해드린다는 점입니다. 한국인이 직접 소통하며 복잡한 차량 예약부터 최고의 private 브이아이피 투어까지 맞춤 설계해드립니다. 앙코르 유적뿐만 아니라 골프, 봉사, 현지 체험까지 모든 것이 가능하죠. 또한 이십 명 이하의 소규모 단체라면 호텔 전체를 통째로 빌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완벽한 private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호텔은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한국인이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하고 예약까지 도와드립니다.
초보자를 위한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자유여행 가이드. 다음 편에서는 환전, 카드, 현지 결제까지 돈에 대한 모든 것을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따라와 주세요.